2021년 10월 1일 금요일 저녁 기도 나눔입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에 지쳐서 기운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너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들을 그의 추수밭으로 보내시라고 청하여라. 마태복음 9장 35절에서 38절 말씀. 조선시대의 선비인 허목은 자신의 평생을 돌아보며 스스로에 대해 이런 평가를 내렸다. 나는 늘 말이 행동보다 앞섰다. 자꾸 떠벌리기만 했지 행동으로 실천하지 못했다. 경전을 손에서 놓은 적이 없지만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녹아들진 않았다. 말씀 따로, 나 따로 각자 놀았다. 나는 이것이 부끄럽다. 지금에 와서 깊이 반성한다. 나 죽으면 이 글을 돌에다 새겨 내 무덤 앞에 묻으라. 뒷사람이 이 글을 보고 자신을 비춰볼 수 있도록. 정민 죽비소리 199쪽. 참으로 엄청난 자기 반성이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답게 살고 있나? 예수님을 우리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경배의 대상으로 상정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주님이 사람들을 부를 때 하신 말씀은 나를 믿어라가 아니라 나를 따르라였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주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도 한다는 뜻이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 마태복음 9장 35절. 가르치셨다, 선포하셨다, 고쳐주셨다 라는 세 단어가 눈에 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이들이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아주 일상적인 언어로 잘 풀어서 설명해 주셨다. 좋은 이웃이 되는 것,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의 불꽃을 꺼뜨리지 않는 것, 그것이 핵심이다.
예수님은 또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셨다. 주님은 억압과 착취와 폭력을 통해 유지되는 제국이 아니라 섬김과 나눔과 평화를 통해 열릴 새 세상의 꿈을 사람들에게 심어주셨다. 선포의 언어는 우리의 일상적 의식이나 삶을 뒤흔든다. 선포의 언어는 듣는 이들에게 결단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주님이 하신 사역 가운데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치유 사역이다. 마태는 주님이 사람들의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고 한다. 질병은 객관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병적 증상을 이르는 말이다. 질병은 우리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린다. 질병은 삶의 활기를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애써 유지하고 있는 삶의 질서를 깨뜨린다. 가족 가운데 아픈 사람이 있으면 가족 전체의 삶의 질 또한 떨어진다. 그런데 주님은 다양한 질병을 앓고 있는 이들의 고통을 당신의 고통인 양 여기시고 그들을 고쳐주셨다. 아픔은 감정적, 정서적, 영적으로 균형이 무너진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다. 정신의 균형이 무너지면 충동적이 되고 화를 참지 못하고 이웃을 너그럽게 대하지 못하고 공감의 능력이 줄어든다. 아픔은 일수 사람들을 비인간의 길로 인도한다. 예수와 만난 이들은 총체적인 회복을 맛보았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인생 여정 가운데 지리산 가리산 헤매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욕망의 벌판에서 비장이는 동안 우리 마음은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분별력과 그 뜻을 따라 살려는 검질김, 의지 또한 잃어버렸습니다. 주님의 말씀 위에 인생의 집을 짓고 싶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그 가르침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꿈을 가슴에 품는 사람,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